김재원 아나운서가 최근 아침마당을 떠나야 한다고 밝혀 시청자들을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아나운서는 뉴스를 잘하는 사람이 있고 토론 진행에 능한 자도 있으며 예능인보다 더 웃긴 경우도 있지만 뭐니뭐니 해도 가장 필요한 덕목이 바로 세상의 이야기를 잘 들을 줄 아는 것으로 김재원 아나운서는 늘 따뜻한 마음으로 우리네 사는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고 위로가 돼 주었지만 그랬던 그가 아침마당을 떠날 예정이라고 밝히며 아침마당에서 잘리면 뭐 해먹고 사나 라고까지 말했는데, 그럼 그가 그런 발언을 한 배경과 그간 무슨 일들이 있었던 것인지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김재원을 보고 삼십 대 후반이나 사십 대 초반 정도로만 봤다가 실제 나이가 곧 환갑을 앞뒀다는 걸 알고 깜짝 놀라곤 하는데, 그는 어린 시절 어머니가 호텔에서 미용실을 하시다가 불이 나면서 미용실에서 일하던 누나들 몇 명이 세상을 떠났고, 이때 큰 충격을 받았는지 독실한 불교 신자였던 어머니는 이날부로 교회를 나가시게 되었으며, 어머니는 뒤늦게 교회를 나간 게 무색할 만큼 신앙이 굉장히 뜨거웠는데 훗날 그의 고백에 따르면 당시 어머니가 자주 아파트 창문을 열고 예수님 사랑해요 하고 외쳤으며 또한 함께 버스를 타고 가면 옆에 앉은 사람에게 꼭 전도를 하셔서 당시 어린 김재원은 무척 창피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어머니가 뜨겁게 교회를 다닌 지 이 년 남짓 됐을 때 어느 날 몸이 아파서 병원에 갔더니 담석증이라고 진단받고 수술까지 했지만 호전이 없길래 다시 알아보니까 간암이었고, 이후 어머니는 새벽마다 웅얼웅얼 방언으로 기도하며 갑자기 예수님이라고 외치기도 하셨지만 결국 그가 중학교 일 학년 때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당시 어린 김재원의 인생에서 어머니가 없는 삶은 생각지도 못한 상황이라 이후 그는 많이 당황하고 방황하게 되는데, 특히 학창시절 매학년 진급할 때마다 반장 엄마가 학부모 모임을 만들고 집에 전화가 오면 엄마 계시니? 엄마 안 계시는데요. 늦게 오시니? 아니요, 안 계시는데요. 라고 하며 한부모 가족만이 겪는 서러움을 뼈저리게 느꼈다고 합니다. 그렇게 어머니를 잃고 이후 아버지와 단둘이 살게 된 그는 아버지가 아들을 정말 헌신적으로 키우셨는데 당시 굳은 집안일도 혼자 도맡아 하시며 특히 아침잠을 깨우던 아버지의 도마 소리가 지금도 잊혀지지 않는 게, 보통 어머니들의 도마 소리는 탁탁탁탁 경쾌한 리듬이라면 당시 아버지의 도마 소리는 탁탁 뭔가 서툴고 투박했지만 그래도 어린 김재원에게는 그것이 깊은 사랑의 울림으로 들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당시 아버지가 아들의 도시락에 늘 튼실하게 만든 계란말이를 매일 도시락 반찬으로 싸줬는데 사실 이때 그는 계란말이가 지겹고 싫었으나 아버지에겐 다른 대안이 없다는 걸 알고 내색하지 않으며 일찍 철이 들게 됩니다. 그러다 그가 열여덟 살이 되던 해에는 아버지의 사업이 부도가 나 아주 작은 집으로 이사를 가기도 했지만 그럼에도 아버지의 헌신은 멈추지 않았고 이후 아들이 대학을 마치자 엄마의 소원이었다며 그를 미국 유학까지 보내게 되는데요. 한편 이 무렵 그는 인생에서 빼놓을 수 없는 사람인 지금의 아내를 만나 결혼을 하게 되는데, 사실 그의 아내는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책상에 금을 그어놓고 아웅다웅하던 짝꿍이었고 성인이 되어서도 같은 교회를 다니며 서로가 서로에게 소개팅을 해주겠다고 나설 정도로 말 그대로 친한 친구였는데 어느 날 김재원 그가 그래도 네가 제일 낫더라 라고 고백한 뒤 두 사람은 본격적인 연애를 시작하게 됩니다. 미국에서 유학을 하게 된 김재원은 당시 아내와 일 년간 편지를 주고받으면서 사랑을 나누다가 그 후 아내 애방학에 맞춰 마침내 결혼까지 하며 미국에서 신혼생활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미국에서 유학과 결혼 생활을 하던 어느 날 하루는 새벽 두 시쯤 한국에서 전화가 와 그는 한국에서 누가 시차를 잘못 계산해 한밤중에 전화를 했나 보다라며 못마땅한 마음으로 수화기를 들었는데 이때 그의 아버지가 힘없는 목소리로 재원아 내가 아프다. 네가 한국에 들어와서 아버지 장례 치르고 가야겠다 라고 하시고 아무 말씀도 없이 전화가 끊어지고 말았습니다. 알고 보니 아버지는 당시 뇌경색이와 쓰러졌던 것이었고 그래서 다시 전화를 걸어봤지만 수화기를 잘못 놓았는지 계속 통화 중신호만 가자 이때 사촌과 친구들에게 급히 전화를 걸어 집에 가봐달라고 부탁하며 그는 그 길로 공항으로 향하게 됩니다. 당시 그는 아내와 결혼한 지 딱 이 개월이 된 신혼이었는데 아버지의 소식을 듣고 두 사람은 급히 한국으로 돌아가야 했고 비행기를 타고 오는 동안에도 혹시나 아버지가 그대로 돌아가시는 건 아닌지 당시 얼마나 마음을 졸였는지 한국으로 오는 열 시간이 십 년보다 더 길게 느껴졌다고 하는데요. 그 후 아버지는 병상에서 눈물로 아들을 맞이하며 천만다행으로 의식은 되찾았지만 신체의 반쪽이 마비돼 거동이 불편해지면서 결국 유학생활을 완전히 접고 이날부로 아버지의 보호자가 되어 밤낮으로 아버지를 간호하는 병원 생활이 이어지게 되는데 당시 그가 아버지의 기저귀를 갈아드리고 밥을 떠먹여드리고 또한 걸음마도 가르치며 마치 갓난아기 때 아버지가 그에게 해주었던 일들을 되갚는 일들을 하게 됩니다. 한편 아버지의 병이 길어질 것 같으니까 당시 장인 장모가 하루는 그에게 우리가 자네 아버님을 돌볼 테니 미국으로 돌아가서 하던 공부 마저 하고 오게나 라며 미국으로 돌아가라고 했고 사실 아버지가 쓰러지던 날 밤새 옆에서 지켜준 분도 장인어른이었는데 사실 장인 장모로서는 딸을 시집 보내고 단 두 달 만에 이렇게 됐으니 어떻게 보면 그분들이 가장 황당했을 텐데도 서운한 말씀 한번 안 하시고 오히려 사위를 지원하겠다 하니 그때의 고마움은 이루 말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마음만 받을 뿐 그렇게 할 수는 없었던 김재원은 그렇게 밤낮으로 아버지를 간호하던 중 하루는 병원에서 유일한 낙인 티비를 넋놓고 보고 있었는데 그때 손범수 아나운서가 헬리콥터에서 내리더니 손을 쫙 뻗으며 케이비에스 이십일 기 신입사원을 모집한다고 외치자 자신도 모르게 나도 아나운서나 한번 해볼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실 그가 아나운서의 꿈을 가졌던 건 초등학교 때부터였지만 자신의 꿈이 과하다고 판단해 잠시 아나운서라는 꿈을 내려놓았다가 병실에서 우연히 본 모집 공고에 한번 해볼까라는 용기가 생겨 이때부터 본격적인 입사 공부가 시작되게 됩니다. 당시 그는 낮에는 아버지를 간호하고 아버지가 주무시면 철야 공부를 시작했는데 이때 장인어른은 일간지를 오려서 그에게 시사상식을 퍼날랐고 또한 병실 보호자들은 채널 선택권을 그에게 모두 양보하며 그렇게 의사, 간호사, 보호자, 심지어 환자들의 염원이 모아져 목숨 걸고 공부한 결과 기적처럼 단 두 달 만에 아나운서 시험에 진짜 합격하게 됩니다. 결국 그는 스물여덟에 늦가기로 방송사에 입사했고 그런 아들을 아버지는 무척이나 자랑스러워했으며 당시 방송이 끝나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라는 그의 엔딩 멘트는 사실 투병 중에도 아들이 진행하는 프로그램을 놓치지 않고 챙겨보는 아버지를 향한 멘트였는데 이때 그는 병원에서 살다시피 하며 신입사원 연수받는 석 달 동안에도 병원 간호사 방에서 양복으로 갈아입고 출근을 했고 이후 춘천으로 발령을 받은 후에도 춘천에서 저녁 때 퇴근을 하면 두 시간 동안 청량리행 기차를 타고 아버지를 보러 왔다가 춘천행 막차를 타고 돌아가 몇 시간 쪽잠을 자고 새벽에 출근하는 생활을 일 년간 반복했으며 이후 서울로 재발령받고서는 집에서 오 년 정도 아버지를 모셨는데 당시 밤근무를 주로 해서 마감 뉴스를 한 뒤 아침에는 아버지를 모시고 재활병원에 다니며 육 년이나 직장 생활과 간호를 병행했건만 긴병에 효자 없나 보다 라는 생각이 들 때쯤 아버지는 끝내 세상을 떠나시게 됩니다. 아버지가 숨을 거두실 당시는 김재원이 평일 아침마당을 대타로 진행하던 시기였는데 방송이 끝나니까 아버지가 돌아가셨다는 전화가 와서 사 일간 장례를 치르고 돌아오니 아침마당 피디가 그에게 무리한 부탁인 줄 알지만 또 토요일 진행을 해달라고 해서 나는 방송하는 사람이니까 라고 생각하며 슬픔을 참고 토요 노래자랑을 진행했고 한때는 아버지의 병간호가 길어지다 보니 자신도 모르게 긴 병에 효자 없나 보다 라는 생각을 하기도 했지만 잠시나마 그런 생각을 했다는 게 너무 죄송스러우며 육 년간 아버지를 간호하면서 어린 시절에 나누지 못했던 대화를 이때 정말 많이 나눴는데 그렇게 떠나실 줄 알았다면 더 일찍 아버지와 얘기하고 마음을 표현할 거라는 후회를 지금까지도 하는 바람에 만약에 어린 시절로 돌아갈 수 있다면 그때는 아버지와 아들로서 정말 많은 대화를 나눠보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그 후 케이비에스 아나운서로 활발히 활동하던 그는 입사하고 오랜 시간이 지나자 매일 반복되는 일들을 하다 보니 매너리즘에 빠진 것 같기도 하고 재충전도 필요해서 회사에 무급휴가를 내고 퇴직금까지 중간 정산받아 가족들과 함께 돌연 캐나다로 떠나게 됩니다. 당시 그는 회사나 어디로부터 공식 지원을 받은 것도 아니었고 프로그램을 세 개나 하고 있었는데 그걸 다 내려놓고 과감하게 떠났으며 퇴직금에 미리 손을 댄 건 육십 대에 쓰는 것보다 사십 대에 좀 더 효과적으로 쓰는 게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였는데 부족한 부분은 그가 캐나다에서 일식집과 샌드위치 가게에서 설거지와 배달을 해서 충당했으며 그렇게 캐나다에서 공부는 공부대로 노동은 노동대로 하면서 일상에서 벗어나자 순간순간이 행복했고 일 달러 팁의 소중함도 느꼈으며 무엇보다 고마웠던 것은 아들 친구들 집에 배달을 간 적도 많았는데 아이가 한 번도 그걸 부끄럽게 여기지 않았던 점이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그는 원래 일 년을 생각했다가 이 년 있기도 아쉬워 삼 년을 채우고 한국으로 돌아왔고 돌아와서는 박사 논문을 쓰면서 아침마당을 진행하고 또한 대학 강의도 나가면서 캐나다에서의 삼 년이 충분히 충전이 되었는지 가장 밀도 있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렇게 열심히 살아가던 김재원은 이천팔 년부터 지금까지 오랜 시간 동안 대한민국 주부들의 곁에서 재미와 웃음 감동을 선사했지만 그런 그도 나이를 먹어가며 어느덧 환갑을 앞두게 되어 정년퇴직으로 프로그램을 떠나야만 하게 되었는데요. 그는 아침마당에서 잘리면 뭐 해먹고 사나 라고까지 말했는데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며 나는 인생을 나라에 비유한다. 태어나면 아들이라는 나라에 살다가 결혼 후에는 남편이라는 나라에 입성하고 아이를 낳고 나면 아버지의 나라에서 살게 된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아버지의 나라에서 사는 것이 가장 힘든 것 같다. 사실 우리 아이가 사춘기 때는 말을 안 하고 거의 묵언수행 같다는 생각이 들 지경이었는데 이 시기 대부분의 청소년들은 웬만하면 말을 안 하게끔 유전자가 형성돼 있다. 그래서 이때 나는 오히려 소통하려는 욕심을 놓았다. 대신 아빠는 늘 너와 대화하기 위해 기다린다는 뜻으로 오늘 별일 없었어. 밥은 먹었고 등 몇 가지 질문만 했다. 그러다 유독 아이가 말을 길게 하면 말할 마음이 있다고 생각해 대화를 해나가고 다시 침묵으로 일관하면 아이한테 시간을 줬다. 그러다 하루는 아이가 집에서 너무 말을 안 하니까 아내가 학교에 간 적이 있는데 선생님이 다행히 친구들과는 말을 잘한다고 하더라. 그러면서 해주신 말씀이 원래 아침마다 휴대폰을 다 내야 하는데 매일 잘 내던 우리 아들이 하루는 내지 않았다고 하더라. 그때 선생님이 그 이유를 물으니까 아들이 한참 머뭇거리더니 실은 우리 아빠가 오늘 아침마당을 마지막으로 하는 날이에요. 제가 그 방송을 꼭 보고 싶어요 라고 했다더라. 그 말을 듣고 뭐랄까 이 아이의 마음속에는 아빠가 들어가 있구나. 아이는 아이의 방법대로 나를 위로하고 있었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 그리고 한 번은 내가 사랑의 리퀘스트를 진행한 적이 있는데 그때 나를 캐스팅하신 피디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 김재원 씨가 방송국 밖에서 어떤 삶을 살고 어떤 가치관을 따르고 있는지는 모릅니다. 하지만 한 가지 부탁이 있다면 사랑의 리퀘스트를 하는 동안만큼은 유흥을 하지 마시고 책 잡힐 만한 일은 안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일은 단순한 방송이 아닙니다. 일종의 구제사역이고 성직자들이 하는 일과 다르지 않습니다. 라고 하더라. 그래서 이때 느낀 게 아나운서라는 직업은 내 삶이 정제되지 않고는 할 수 없는 일이구나 라는 걸 깨달았다. 그리고 우리가 흔히 아나운서라고 하면 말을 조리 있게 하고 상대방을 잘 설득할 것이라 생각하지만 사실 대화란 유리공을 주고받는 일로 잘 받으려고 조심하고 또 잘 주려고 노력하는 과정이 모두 필요하다. 또한 사람들은 누가 말을 잘하고 못하고를 평가하지만 각자 고유의 말하는 방식이 있고 그대로 의미가 있다는 걸 알았으면 좋겠다. 말은 못하는 게 아니라 그냥 원래 다 다르게 하는 거다. 먼저 나는 저 사람의 마음이 될 수 없고 저 사람은 나의 마음이 될 수 없다는 걸 인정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다. 그래서 나는 소통 강의를 할 때면 소그림과 통그림을 사람들한테 보여준다. 그러면 청중들은 일단 웃는다. 소통이라는 게 이렇게 터무니없는 거다. 소와 통이 무슨 연관이 있을 수 있겠는가 하지만 저 통이 소에게 여물통이 되어줄 때 그 둘은 뗄 수 없는 관계가 된다. 이처럼 소한테 여물통이 되어야 소의 마음을 살 수 있는 거다. 이렇게 나와 다른 사람의 연관고리를 찾아나가는 것. 그게 소통의 시작이라고 생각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은 아침마당을 보다 보면 생방송임에도 단 한 번의 실수나 부자연스러운 부분이 없이 늘 자연스럽게 유쾌한 분위기로 물 흘러가듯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걸 발견하고 계신가요? 거기에는 김재원 아나운서의 빼어난 소통 능력이 숨어 있다는 걸 여러분은 발견하셨나요? 평생 말하는 일을 직업으로 삼아 성실히 살아오며 누구와의 대화도 자연스럽게 풀어가는 김재원이 앞으로도 지금처럼 건강하고 성실한 모습으로 우리들의 머릿속에 남아있기를 바라며 아나운서 김재원에게 따뜻한 응원을 보내겠습니다.